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십자가 앞에 서고 말씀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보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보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우리 말씀 들을 때 이게 조명이 많이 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두운데 예, 말씀 들을 때만 조금 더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우리는 서로 대화하면서 또 여러 가지 어, 일들 속에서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을 충분히 알아주지 못하고 또 이해해주지 못하고 그래서 불편하고 섭섭하다 못해 등을 지게 되고 때로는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내 편인 사람은 보호해주고 싶죠. 어, 끝까지 그 사람 편 들어주고 싶고 그 사람 지켜주고 싶고. 하지만 남의 편이 되면, 나의 반대편에 서게 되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어, 누르고 싶고 또 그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싶은 게 인간의 제약된 본성입니다. 정치를 할 때도 내 편을 잘 만드는 사람이 유능한 정치가들이죠. 반대로 내 편이 도저히 될 수 없다라고 하면 철저하게 눌러야 합니다. 무기력하게 만들어야 유능한 정치가입니다. 자신의 편으로 만들 수 없는 자는 철저하게 누리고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 자신의 편이 될 수 없는 자를 껴안는 것은 바보 같은 짓입니다. 자신을 깔보고 미워하고 괴롭히는 자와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 그것은 자신이 약하다는 표시고 자신이 굴복한다는 항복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적군과 아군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잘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유능한 자라고 세상은 말합니다. 우리가 승진을 하려고 해도 남들보다 우위를 점유해야죠. 자신이 한 일을 잘 피력하고 남들이 알아줄 수 있도록, 또 내가 좋은 프로젝트를 잘 따내고 남들보다 더 잘하는 것을 드러내야, 한편으로 그들을 잘 눌러야 승진하는 겁니다. 입학하는 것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겨야 하는 거죠. 더 좋은 성적, 더 좋은 자소서를 써서 남들의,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입학하는 겁니다.
아름다운 결혼도 우리는 누구보다 더 능력이 있고 매력 있어 보여야, 경쟁에서 이겨야 원하는 그 연인을 만나고 쟁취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엘리야도 자신의 아군과 적군을 분명히 알고 있고 잠시 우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억울하다 못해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따지고자 하는 거죠. 우리도 신앙생활하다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면, 내 분에 못 이길 것 같으면 삶을 잠깐 내려놓고 기도의 자리로 또는 기도원으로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의 뜻이 어딨냐고 따지고자 기도원에 들어간 그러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 앞에 서라, 여호와가 지나갈 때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강한 바람으로 바람이 나타납니다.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불을 일으키십니다. 그런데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분명 우연히 바람이 불지 않았어요. 갑자기 하나님의 어떠한 허락도 없이 강한 바람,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이 큰 바람이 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얼마든지 일으키실 수 있고 하나님의 허락하에 온 우주의 창조 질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분, 무소부재하신 분, 그분은 바람 가운데에도 지진 가운데에도 불 가운데도 계시고 그분이 허락해야 움직이는 게 맞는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거기에 계시지 않다고 말씀하세요. 지금 엘리야에게는 강한 바람, 큰 지진, 활활 타오르는 그 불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셔야 자신의 원수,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원수들을 막을 수 있고 보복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않다는 겁니다. 강한 손으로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들에게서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으로 원수를 날려버리고 큰 지진으로 몰살시키고 악한 자를 불로 태워 죽여야 하는 이 상황에서 그 심판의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한데, 바람과 지진과 불의 하나님이 필요한데 안 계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 원수에게서 구원해달라고 내 편에서 원수를 갚아주시기를 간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응답은커녕 더 힘들어져 가고 상황만 난처해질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이 듭니까? 어떠한 하나님을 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처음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적군과 아군이 나눠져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처음 인간은 에덴에서 죄가 없었고 죄로 인한 올무와 또한 불안과 위협도 없었습니다. 적군과 아군을 구분할 필요도 없었고 대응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삶을 파괴하는 강한 바람, 지진, 불의 피해도 없었습니다. 타락 후에, 하나님을 떠난 후에 에덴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의 그 자리에서 쫓겨난 이후에 인간은 손해를 보고 상처를 입고 아픔을 겪으며 자신의 고통을 되갚으려는 보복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타락한 인간은, 그 인간은 인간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됐어요. 누가 무섭습니까? 물이 무섭습니까? 불이 무섭습니까? 지진이 무섭습니까? 인생을 살아본 분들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합니다. 쫓겨난 인간은 날마다 사람이 위협이 없어도 바람과 지진과 불의 위협 속에서 도망 다녀야 하는 도망자의 삶을 사는 것이 인간입니다. 죄인은 이 세상 어디에도 쉴 곳을 찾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타락한 인생, 우리는 자신이 받은 상처를 보복하려고 살아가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있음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능력의 하나님이 원수를 징벌하고 적들에게 바람과 지진과 불로 보복해 줌으로써 그렇게 바람 가운데, 지진 가운데, 불 가운데 계시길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바람과 지진과 불 가운데 계시지 않았을까요? 계시지 않았다는 의미는 뭘까요? 분명 하나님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기 서 있으라고 하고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에 하나님이 분명 그 바람과 지진과 불을 보여주신 것인데 계시지 않는다는 그 의미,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강하게 보복으로 심판으로서 나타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죽이고 또 죽이려고 했던 이스라엘의 완악한 자들을 바람과 지진과 불로 보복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엘리야가 원하는 방법으로 원수를 갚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죽이지 않고 오히려 살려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을 엘리야에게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 가운데는 머뭇머뭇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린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더 완고해져가는 그 아합왕과 그 정치 세력들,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적극적인 자객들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엘리야의 원수를 갚아주기 위해서 그 가운데 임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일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실제 이 땅에 오셨을 때 큰 권능과 능력으로 오셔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경제적으로 핍박하던 모든 자들을 강한 바람과 무서운 지진과 맹렬한 불로 죄인들을 날려보내고 죄인들을 쓰러뜨리고 죄인들을 태우지 않는 메시아로서, 세미한 소리의 메시아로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불을 끄지 않는 그러한 부드러운 따뜻한 심판이 아닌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시는지 엘리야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엘리야가 구했던 모습으로 예수님은 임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미세한 소리로 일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위협과 살해의 위험 속에서도 그런 죄인들을 보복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구원해 주시겠다는 뜻을 오늘 엘리야의 사건을 통해서 먼저 알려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는커녕 듣지도 않았습니다. 듣기는커녕 비난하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죽이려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심판하러 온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심판주로서 다시 오시기까지 구원자로 오셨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기 위해서, 생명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심판하려 하는 게 아니라 구원하고자, 그 죄인들에게 보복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베풀어서 은혜의 구원을 얻게 하려고 왔다. 지금까지 예수님처럼 비난과 멸시와 고난 속에서 사역한 선지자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가운데 있어도 나는 심판하러 오지 않았다, 끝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갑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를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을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멸시하였기에 그들도 어, 그들을 거부하는 겁니다. 제자들을 거부하는 겁니다. 당시에는 객과 고아 과부, 특히 지나가는 객들의 나그네들의 그들의 처소를 내어주고 환대하는 것, 어, 그 당시에 객을 접대하는 문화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전박대를, 무시를 당한 겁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오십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오히려 제자들을 꾸짖으셔요. 불을 내려서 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또한 그 하나님의 그 전능함을 가지고 그들의 원수를 갖고 보복하기를 원하는 인간의 마음과 다르게 하나님은 이 땅에 오히려 보복이 아닌 은혜를 베풀고자 오셨기에 오히려 제자들을 꾸짖고 돌아가십니다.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입니다. 그러기에 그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으로 자신을 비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임하실 때 그분은 보복하려 임하시지 않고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불쌍히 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불쌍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인간의 구원은, 인간의 도움은, 인간의 긍휼은 자신에게 잘 대접하고 자신을 인정해주고 자신을 좋아하면 도와주고 싶고 불쌍히 여겨주고 싶고 긍휼을 베풀고 싶고 구원해주고 싶은 것이 인간의 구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구원은 미워하고 무시하고 자기를 죽이려 달려드는 자들까지, 더럽고 추악한 죄인까지 구원해 주시는 은혜의 구원입니다. 인간은 누가 도와주고 누군가 잘해주면 그런 자를 구원해 주는 것이 인간의 구원이지만 예수님의 구원은 아무도 자기를 좋아하지 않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도 그런 자들까지 끝까지 돌봐주시고 보복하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는 긍휼의 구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구원은 원수까지도 긍휼을 베푸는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그 십자가가 진짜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도 교회 안에서 많은 인간관계를 맺고 지냅니다. 성도는 교회 안에서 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희노애락을 겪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성도를 만나면 반갑고 행복하지만 반대로 누군가는 보기가 껄끄럽고 힘겹고 오히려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것 같고 괴로워서 잠 못 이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도가 사람들이 많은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상처를 받고 관계가 없고 모르는 자에게서 상처를 받기보다 오히려 성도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며 은혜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하지만 그 속에서 상처 또한 많이 받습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손 좀 봐줘야 될 성도들이 있어요. <laughs> 왜 웃으세요? 성도 중에 자신과 관계가 매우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성도 중에 자신과 불편한 관계 속에서 상처를 입게 되면 우리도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바람으로 날려보내고 지진으로 쓸어버리고 불로 태워버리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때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도도 인간관계 속에서 항상 좋고 편안하고 항상 만족하진 않습니다. 성도들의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들도 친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안에서 미움이 발생하고 싸움이 발생하고 성도의 가족 속에서도 원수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살인 사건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가까운 친인척과 지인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죄인된 이 땅의 모습입니다. 인간관계는 오해와 다툼의 연속입니다. 가까이 관계, 가까운 관계일수록 이런 현상은 더 많아집니다. 성도는 교회 안에서 은혜를 받고 성도는 교회 안에서 또한 상처를 받습니다. 성도가 상처를 받을 때마다 엘리야처럼 이스라엘 민족에게 상처를 받고 제자들처럼 사마인들에게 상처를 받고 다 불이 내려오기를 바라고 다 무너지기를 바란다면 그는 성도의 본분을 망각하고 은혜로 사는 자가 아니라 복수를 위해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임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러한 기도를 오히려 집어치우라고 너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기억하라고 오히려 우리에게 십자가를 내밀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피해자라고 울부짖어도 정확히 아셔야 될 것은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가해자임을 정확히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상처를 받아도 아픔이 있어도 고통스러운 사건과 인간관계가 있어도 상처를 되돌려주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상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바꿔야 하는 자가 성도인 줄 믿습니다. 함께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성도는 상처를 돌려주지 않고
성도는 상처를 돌려주지 않고
예수 안에서 은혜로 바꾼다.
예수 안에서 은혜로 바꾼다.
이것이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마음에 들키지 않는 원수는 누구입니까? 꼭꼭 숨겨두었던 우리의 마음에 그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았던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있는 그 보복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원수를 갚기 위해 살면 안 됩니다. 가족에게, 성도에게, 지인에게 상처를 받고 오해를 받고 멸시를 받고 고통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엘리야가 원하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은 누군가를 보복하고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이 땅에 사역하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 안에 예수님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은혜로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상처 준 자를 다 용서해 주길 원하십니다. 모든 원수와 화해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상처 준 자들을 감싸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상처 준 자에게 보복하지 않고 은혜를 주시며 자신이 자신을 친히 십자가에 매달은 그러한 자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정확히 이해할 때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고 우리의 기도가 바른 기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 은혜를 모르면
십자가 은혜를 모르면 모두가 원수로 보이고, 십자가 은혜를 알면
모두가 원수로 보이고, 십자가 은혜를 알면 모두에게 빚진 자가 된다.
모두에게 빚진 자가 된다.
주님, 저는 보복의 사람이 아니라 은혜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바람으로 날려보내지 않으셨고 지진으로 쓰러뜨리지 않으셨고 불로 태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오히려 십자가 아래 자기를 못 박는 자를 위해 용서를 구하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 오늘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 안에 보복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고 저도 예수님처럼 상처 준 사람을 은혜로 대하게 해달라고, 그러한 마음을 내 안에 다시금 일으켜달라고. 내가 예수님을 알길 전에는 상처 입은 자를 미워하고 보복하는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에게 오히려 은혜로 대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서 불렀던 찬양.